아무래도 7월 1일 시작을 하는 그 단계에 마음을 같이 가져가는 방향을 좀 제시하고자 오늘 같이 기자회견하게 됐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108만 특례 시민 여러분, 이동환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당선이라는 기쁨보다 막중한 책임감이 먼저 들었습니다. 16년이 지난 지금도 베드타운에서 벗어나지 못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자랑스러운 고양 특례 시민들께서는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 새로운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이번에는 실패해서는 안 된다. 이번만큼은 정말 잘해야 한다. 고양 시민 여러분의 절박한 호소였습니다. 재개발과 재건축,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 교통난 해결 등이 주요 현안입니다. 상황이 절실한 만큼 우리에겐 큰 도전과 변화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고향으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취임하는 즉시 과감한 시정개혁으로 비상하는 경제특별시 고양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위대한 고양특례시 시민과 함께 세계 속의 글로벌 도시 고양으로 향하겠습니다. 특히 시민의 입장에서 현안을 바라보고 기대에 부응하는 시장이 되도록 철저하게 현장 중심의 시장이 되겠습니다. 시장이 현장을 찾아가 시민을 만나는 상향식 행정으로 바꾸겠습니다. 저를 시장으로 뽑아주셨지만 자만하지 말라는 뜻으로 시의회 의석은 동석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시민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양 재산세 100% 면제를 공약했어요.
근데 그게 100% 면제인지 감면인지.
이번에 김은혜 후보 당선이 되셨으면 바로 시행을 했을 겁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재산세에 관련된 면제사항 자체가 결국은 예산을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예산의 전제가 우리 여기에 우리 자체 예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경기도 차원에서 접근이 좀 필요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에 당선된 김동연 우리 경기도지사 당선인과 이 내용에 대한 거는 협의를 제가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과감한 시정 혁신이라는 것이 과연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가장 핵심은 우리 공무원 우리 그 조직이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 제일 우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 그 시정이 제대로 작동이 되기도 하고 나가야 할 방향을 제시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먼저 그런 차원에서 조직 개편에 대한 부분들은 선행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중복되고 그동안 어떻게 보면 좀 비효율적인 조직에 대한 부분들은 과감하게 제가 개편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외부 전문기관을 통해서 아마 컨설팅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조직 개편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려고 생각합니다.
자유로 강변북로 지하화 민자 투자 사업을 말씀하셨습니다. 무려 46km 3조 5천억을 말씀하셨는데.
지하 고속도로를 강변북로와 자유로 얘기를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경계로 보면 한남대교까지 거리가 우리 고양시 경계로 보면 20km 가까이 될 겁니다. 예산에 대한 부분, 이를테면 그걸 사업비를 얼마나 조달할 수 있느냐, 조달할 수 있습니다. 국가 그리고 경기도 서울시 다 조달을 같이 하면서 민자까지도 같이 연계해서 만들 예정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고양시의 도시개발 계획 중 가장 먼저 해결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무엇인지 말씀해달라.
다 집만 지었습니다. 또 한 군데 어딥니까? 킨텍스 부지에, 그 어마어마한 부지에 지금 도시지원시설로 만들어져 있던 용지를 용도 변경까지 해가면서 결국은 다 집 지었습니다. 우리 고양시 집 부족합니까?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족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고양시의 지역에 빌라촌 만들어서 관산동, 내유동, 식사동까지 다 집으로 고양시를 덮었습니다. 이제 그런 것을 과감하게 던질 시기가 왔습니다. 뭐를 해야 되겠습니까? 일자리 창출하고 기업 유치해서 고양시가 그래도 이제는 자족성을 강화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제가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제가 끊임없이 요구하면서 이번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 지정할 수 있도록 제가 여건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우리가 얘기하는 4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그런 기업들 유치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양판 실리콘밸리 제가 조성하겠습니다.
인사정책을 논공행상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탕평인사로 할 것인지.
우리 고양시의 전체에서 그동안 갈등과 분열 이런 어떤 분위기에 시민들을 반으로 갈라놓는 그런 모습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 공무원 사회의 이 탕평책은 어떤 면에서는 일을 잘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정말 열심히 잘하고 능력 있는 우수한 우리의 공직자들은 과감하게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가장 인사의 기본은 어느 자리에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거에 대해서 능력을 발휘한 부분을 인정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저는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을 꼭 공직자 내에서 꼭 찾아야 될 이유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고양시청 신청사 건립 예산 관련해가지고 실시 설계 관련한 소요 비용을 재검토해서 적은 비용으로 본래 기대했던 효과를 낼 수 있게끔 하겠다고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생각 변화 없으신지 아니면은 또 다른 곳으로 이렇게 좀 재검토할 의향이 있으신지.
예산 부담 없는 신청사 재검토 얘기한 부분은 변함없습니다. 신청사가 2,950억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한 3년 정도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 시공을 하다 보면 물가 상승을 비롯해서 주변 원자재 가격 비롯한 모든 새로운 공사 비용의 증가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3,700억까지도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 차원에서 고민이라면 이걸 전액을 우리 예산으로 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 방향에서 저는 검토를 확실히 할 거고요. 그런 차원에서의 고민이라면 우리 시민들과 같이 공감하는 방향에서도 제가 검토를 할 생각입니다.
고양시의 적정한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 있는 인구 한계점이 어느 정도가 됐으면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궁금하고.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적정 인구라는 거의 개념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 전제가 뭐냐면 우리가 그걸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면 인구는 그거에 맞춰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질문해 주신 내용 중에 하나가 그러면 쾌적성이라는 부분으로 과연 그걸 용어를 조금 더 들어가면 어메니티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고양시는 현재 제가 인프라를 가지고만 얘기를 드린다면 원래 53만 정도의 인구가 여기에 인프라를 누려야 할 공간을 지금 108만이 누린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108만에 걸맞는 인프라를 확충하고 보완을 해야 된다는 것이 기본 방향입니다. 앞으로 정말 열심히 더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